자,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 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일 분입니다. 곱버스. 네, 이천팔백 원 월봉 뭐 없죠. 네, 주봉은 상단선 올라간 거 다 토했네요. 아, 이게 문제예요. 이게 이걸 잘 버텨야 되는데, 네, 못 버텼네요. 뭐 일봉은 볼 게 없습니다. 그렇죠? 일봉은 볼 게 없어요. 네, 일봉은 볼 게 없습니다. 그 다음에 타이거, 네, 타이거 월봉도 네, 다시 내려갔고, 그 다음에 주봉이 예, 상단선에서 밀렸죠. 이게 이번 주 핵심이거든요. 예, 버텼어야 되는데, 고가를 넘고 버텼어야 되는데 고가를 못 넘고 밀렸어요. 어제 의도적으로, 그죠? 막았죠? 고가 넘는 거 의도적으로 막아버렸잖아요. 음. 일봉은 뭐 어차피 답이 없으니까. 근데 지금 이 주봉에 있는 이 상단선 하나도 넘기가 이렇게 힘들어요. 네, 네. 아, 이 분기봉의 하단선은 어떻게 하려고 네, 이 난리를 치고 있는 건지, 네, 저는 좀 납득이 안 가는 상황이에요. 예. 주봉의 상단선도 이렇게 하나 강해가지고 올라가지를 못하는 상황인데, 그 강한 분기봉의 하단선은 도대체 언제 써먹으려고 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. 자, 개인이 삼백육십사억 사고, 기관, 외국인이 칠백사십오억 사고, 기관이 천백삼십육억을 팝니다. 외국인 선물을 이천육백구십일억을 팔고 있어요. 예. 개인의 현물 매수세가 너무 약해요. 이 정도 가지고는, 예, 지수가 내려가기 힘들죠. 뭐 오천억 이상은 사주셔야 빠지는 거지. 뭐 천억도 안 되는 돈으로는 예, 쉽지 않아 보이는데, 외국인의 선물 매도가 그나마 나오는 게 상승세는 좀 줄여주는 효과를 가져가는 것 같긴 해요. 예, 이거 선물 매수까지 했으면 오늘 예, 엄청나게 올랐겠죠. 어, 지금 시점에서 신경 써야 될 거는 이제 삼백이십이 점 육육이라는 그 수치예요. 오늘은 삼백이십삼 점 팔공까지 올라왔으니까 다시 예, 상승 전환했다고 봐야겠죠. 어, 좀 아쉽습니다. 음, 예, 지켜봐야겠죠. 예, 하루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